가해자 이재용, 피해자 삼성그룹, 그리고 국민이었습니다. 도둑을 맞은 가게에서 씨씨티비를 달면 도둑을 선처해주겠다는 재판을 지금껏 해온 거예요.
예.
네. 대법원 재판에서 이미 적극적인 뇌물이라고 판결이 났어요. 이번에는 그래도 삼성공화국에 구멍을 내는 첫걸음이었다고 의미 있게 보고 있습니다.
국정농단 사건에 연루돼 재판을 받던 이재용 삼성전자 부회장에게 징역 이 년 육 개월의 실형이 선고가 됐습니다. 삼성 전문이죠. 주진우 기자와 함께 판결 내용과 그 의미까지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 기자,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네, 우리 주진우 기자는 삼성 저격수가 아닙니다. 재벌 저격수. 저분은 또 삼성 핸드폰 쓰는 분이에요. 네.
아니, 그렇지 않습니다.
아, 그렇지는 않아요?
네.
<laughs> 네. 아무튼 오늘 이제 사실상 최종 선고가 났습니다. 한 사 년 가까이 끌어온 사건이다 보니까 좀 이제 가물가물한데 간단하게 얘기하면 이제 승계권 관련해 가지고 뇌물을 줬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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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룹 승계를 위해서 이재용 개인의 이익을 위해서 음. 뇌물을 준 사건입니다. 그것도 삼성그룹의 돈을 횡령해서.
네.
그러니까 어찌 보면 가해자 이재용, 피해자 삼성그룹, 그리고 국민연금이 있기 때문에 국민이었습니다.
네.
그런데 계속 재판에서 치유적 사법이라는 얘기를 정준영 부장판사가 꺼내 들고 나와서 계속해서 준법감시위원회를 만들어라. 만들면 양형에 그 참작하겠다고 했는데 삼성은 도둑질을 당한 피해자예요.
네.
그런데 도둑을 맞은 가게에서 씨씨티비를 달면 도둑을 선처해주겠다는 재판을 지금껏 해온 거예요.
예.
네.
막판에 아, 준법감시위원회는 양형에 참작할 수는 없다 해서 그냥 실형을 내렸는데 법정 최저형은 오 년 이상인데 거기에서도 절반에 이 년 육 개월을 받았는데 양형에 대해서는 굉장히 아쉬운 부분이 있지요. 근거 이유를 얘기했는데 오늘 재판부에서 횡령으로 인정된 금액은 다 반환했다.
네.
그러면요, 범죄 수익이니까 반환해야죠. <laughs> 두 번째로는 대통령의 요구를 거절하는 것이 현실적으로 어렵다. 소극적 뇌물이었다 이렇게 얘기했는데 이것도 조금 말이 안, 나, 안 맞는
아.
예.
게 대법원 재판에서 이미 적극적인 뇌물이라고 판결이 났어요.
네.
음.
이재용 부회장 재판에서도 그렇고요. 이재용 부회장이 뇌물을 건넨 최서원 씨, 박근혜 전 대통령 재판에서도 그룹 승계라는 목적을 위한 적극적인 뇌물이었다고 판결이 났는데 대법원 판결을 좀 무시하고 정준영 부장판사가 끝까지 이재용 부회장한테 따뜻한 시선을 보낸 것을 증명했다고 봅니다.
법관이 자의적으로 깎아줄 수는 있나 보네요.
네, 깎아줄 수는 있는데 이런 식으로 대법원의 판결을 무시하면서까지 깎아주는 거는 굉장히 이례적인데 삼성 재판이기 때문에, 이재용 부회장 재판이기 때문에 이런 변수가 작동하리라고는 예상은 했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그런데 삼성에는, 그리고 특별히 총수 일가에게는 법이 미치지 않았습니다. 검찰이 수사를 못했고요. 재판도 어, 법원에서 판결을 제대로 내리지 못했는데 이번에는 그래도 삼성공화국에 구멍을 내는 첫걸음이었다고 의미 있게 보고 있습니다.
음. 아쉽지만 나름 의미가 있었다.
그런데 형량의 삼분의 이 정도를 살면 가석방 기준을 적용할 때 가석방으로 풀려날 수 있습니다.
음.
그래서 올해 말쯤 되면 나오지 않을까 하는 우려가 있는데 이 부분까지 고려하고 재판부에서 양형을 이 년 육 개월로 정한 것으로 보입니다.
아, 그래요?
그런데 삼성에서는 그 만약의 경우를 생각했습니다.
네.
삼성에서는 사실 어, 집행유예가 나올 것으로 생각하고 나머지 준비도 했었습니다.
음.
음.
그 이후에 약속도 다 정해놨었는데 그래도 만에 하나 생각을 해서 징역형을 적게 받아야 된다. 적게 받을 음.
아.
경우 어느 정도까지 받을 수 있는지도 고려했었습니다.
아니, 그래도 그 저기 오십억 이상이면 뇌물 오 년이 최저인데 이 년 육 개월 받았으면 가석방 얘기는 우리 하지 맙시다.
네.
근데 지금 이제 보면은 경제계, 재계에서 아, 또 굉장한 또 우려를 표하고 있습니다.
네. 네.
마치 아, 이런 일이 벌어지면 삼성이 망하고 삼성이 망하면 대한민국 망한다 이런 프레임으로 가거든요.
네. 삼성그룹 기업에 돈을 훔쳐서 뇌물로 줬어요. 도둑을 잡은 일인데 도둑을 벌하면 기업이 망한다.
네.
그럼 기업이 지금 도둑 경영을 했다는 말인지 지금 좀 <laughs> 말이 안 되는데, 우리나라는 삼성이 가는 길을 다른 기업이 따라갑니다. 승계 부분에서도 거의 삼성의 기준을 따라갑니다.
네.
음.
그래서 우려를 좀 전한 것 같은데 다른 기업들은 준법 경영을 하고 있을 텐데 이런 걱정을 하는 걸 보면 어, 다른 생각을 하고 있나 이런 생각도 해보는데요.
음. 사, 사실 그 삼성 걱정하는 분들은 이런 얘기 하면 안 되는 거죠.
그러진 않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네.
이재용 부회장이 뇌물 준 것도 잘못인데 삼성 돈을 횡령한 거 아니겠습니까?
네.
이거
기업, 기업을 경영하는 입장에서는 이런 얘기가 나오면 안 되는데 우리나라에서 삼성이 가진 특수성 때문에 그런지 삼성을 좀 두려워하고 어, 삼성이 벌을 받으면 자기네들도 벌을 받을 수 있, 있는 것처럼 생각하는 그런 분위기가 있습니다.
아.
근데 네, 이런 분위기를 또 부추기는 게 또 이제 언론이 아닐까 싶은데 오늘만 해도 뭐 삼성 관련 주가가 하락을 했다 이런 영향으로, 그리고 총수 없는 경영체계 어떡하냐 이런 걱정하는 기사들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네. 네. 언론에서 그렇죠. 장충기 문자 기억하십니까?
네네.
국정농단 사건 초반에 나왔던 장충기 문자를 보면 언론이 얼마나 삼성에 굴종적인지 보여주지 않습니까? 제가 보도했습니다. 그런데 <laughs> 그 부분을 보면 지금 이 판결을 앞두고도 삼성에서 등땀 경영, 그리고 삼성에서 현장 경영한다고 이재용 부회장이 얼마나 열심히 돌아다니고 있는지, 그리고 경제계 오, 모든 곳에서 탄원서를 냈다고 이렇게 계속 보도했는데, 조정래 선생의 천년의 질문을 보면 사마천의 얘기를 들어서 이런 문구가 있어요. 자기보다 열 배 부자는 헐뜯고, 자기보다 백 배 부자는 두려워하고, 자기보다 천 배 부자는 고용당하고 싶어하고, 자기보다 만 배 부자가 되면 노예가 된다, 이렇게 얘기하셨는데 언론에서 삼성의 광고가 차지하는 비중이 많습니다. 근데 그 광고를 위해서 너무 자기가 노예가 되려는 듯한 보도 행태는 조금 언론인으로서 지양해야 되는 거 아닌가 생각합니다.
네. 네.
삼성 문제만 나오면 언론이 나서서 이렇게 편을 들어줍니다.
네네.
이상하게 검찰 권력하고 정치 권력하고 갈등을 빚을 때는 검찰 권력의 편을 막 드는데요.
삼성과 검찰 권력이 맞닥뜨렸을 때는 삼성 편을 듭니다.
음.
그 언제나 삼성 편을 듭니다. 그래서 언론이 이렇게 계속해서 돈에 굴복하는 모습을 보이는 것은 굉장히 좀 민주주의를 위해서도 바람직하지 않은데, 이번 이재용 판결에서도 한치의 의심도 없이 언론은 삼성 편을 들고 앞으로도 계속 그럴 겁니다. 그리고 오늘 삼성 주가가 떨어진 것은 작년에 주가가 너무 많이 올라서 조정을 받고 있는 타이밍이었지, 결국 오너가 구속됐을 때 그 기업의 주가는 올랐다는 것도 좀 기억하셨으면 합니다.
예. 주 기자님, 주가 관련해서는 경제 전문 기자한테 물어볼게요.
네. 저는 잘 모릅니다.
네네네.
지금 삼성의 이재용 부회장이 넘어야 할 산이 큰 산이 하나 더 있는데요. 불법 승계를 위해서 분식회계,
아, 삼성바이오로직스.
아, 삼바.
네, 네, 삼성바이오로직스 분식회계 증거인멸 관련된 재판이 있습니다.
음.
이것도 승계를 위해서 저지른 큰 범죄인데요. 이 재판이 곧 시작됩니다.
네.
네.
아.
그런데 다른 언론에서는 또 삼성의 또 친화적인 삼성 편드는 기사가 많이 나올 것 같아서 그 재판까지는
아.
아.
잘 지켜보려고 합니다.
알겠습니다.
끝까지 취재 잘 해주시고요.
네, 알겠습니다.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주진우 기자였습니다. 고맙습니다.
Stay heavy and rolling.